네, 안녕하세요. 빌딩진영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현웅 마스터입니다. 저희가 1월 중순부터 2월 중순까지 거래한 건 중에 신사동만 골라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저희가 정리를 해보니까 신사동만 계약한 건이 4건이어서 이것도 거래 사례를 좀 소개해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저희가 또 촬영을 나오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다른 동네도 좀 리뷰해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저희가 역삼동도 많고 논현동도 많고 한데 그중에 저희가 신사동에 와보니까 신사동 걸어다니기가 편하더라고요.
또 일하다가 막 나오게 됐는데
네, 일하다가 야 촬영하러 가자 그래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뭐 익숙하신 얼굴 저희 유태민 팀장 매도 담당으로 해가지고 계약을 또 몇 개 해가지고 네, 담당 물건이어서 물건 리뷰를 해드리려고 우리 태민 팀장이 나왔고요. 그 옆에는 이제 새로운 뉴페이스입니다. 장정문 팀장이라고 저희 회사에 입사한 지 지금 얼마 안 됐고 팀장입니다. 저희가 지금 새롭게 지금 기획하고 있는 코너가 있어요. 매물을 실제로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 그동안 이제 막 다 된 것만 보여드리고 하니까 매물 소개도 좀 해주면 안 되냐 뭐 이런 요청들이 좀 있으셔서 저희 유태민 팀장이랑 장정문 팀장이랑 해서 같이 이제 매물 소개하는 코너도 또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뭐 구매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께 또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아직 지금 카메라랑 안 친해가지고요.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좀 그래요. 아, 좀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빌딩진영쌤 중개 파트에서 일하고 있는 장정문 팀장이고요. 입사한 지 이제 한 달 좀 넘었는데 새로운 매물 코너도 잘 해보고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렇게 사석에서 얘기할 땐 말 잘하는데 카메라 앞에만 가면 이제 말을 못 하더라고요.
아직 유튜버가 처음이라서.
나도 처음엔 그랬어.
<laughs> 좋습니다.
<laughs>
아, 우리 태민 팀장 지금 우리가 신사동에 거래를 그래도 꽤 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거래된 실제로 이제 물건들 보면은 저희가 거래하는 가격이랑 다른 데서 이제 거래하는 가격이랑 가격 차이가 좀 꽤 많이 나더라고요.
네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가 거래한 게 월등히 수준이 높지 않나.
아,
가격적으로.
가격적이나 아니면 뭐 입지적으로나
이거를 매도자분들, 그러니까 파실 분들한테 막 억지로 저희가 금액을 깎아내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그분들 중에서도 이제 좀 간혹 급하신 분들이 있거나 좀 요럴 때 서로 이제 금액적인 게 얘기가 돼서 우리가 그렇게 하는 거지, 저희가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100억에 육박하는 뭐 물건들을 갖다가 뭐 강매를 하거나 이럴 수는 없잖아요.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강매입니다.
더군다나 신사동 건물 같은 경우는 더더욱 힘들죠. 그만큼 저희 빌딩진영쌤 중개법인이 참 일을 잘한다는 걸 요즘 새삼스럽게 또 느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현장 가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가보실까요?
여기가 저희 회사 근처잖아요. 점심 먹으러 여기까지도 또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뭐 옷가게 이런 것들도 많고 식당 음식점도 많고 술집도 많고.
맞아요. 음식점이 진짜 리얼 찐 일본 같아요. 규동 하나에 막 18,000원, 19,000원이더라고요. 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얘기하다 보니까 또 다 왔습니다. 이 건물입니다. 네, 오른쪽에 있는 이 건물입니다. 저희는 건물 앞에 왔습니다.
여기는 신사동 523-32번지인데요. 대지 면적은 65평, 매매가는 80억에 거래했습니다. 평당 1억 2천만 원대입니다.
1억 2천만 원이요?
네.
와, 미쳤다. 이 동네가 지금 평균 시세가 땅값만 오래된 거 기준으로 해서 평당 1억 3천에서 4천이 기본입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 있는 쪽까지 이제 더 내려오게 되면은 값은 더 올라가요. 저희 회사 인근 같은 경우 막 1억 7, 8천에 나와 있거든요, 지금.
그리고 좋았던 조건은 이제 매도자분이 명도를 해주신다는 조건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또 잔금 기간도 좀 여유롭게 잡아서 그 매수자분은 그 기간에 설계하시고 이제 명도에 대한 어려움이 없는 걸로 판단이 돼서 저희가 계약을 빠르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아, 맞아요. 신사동 건물주분들이 저희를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너네 왜 이렇게 가격 낮춰놓냐 요즘. 네, 너무 싫어하십니다. 지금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게 네 군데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바로 한 달 전에 또 네 군데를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저희가 거의 한 2달 반 정도 동안 신사동만 8건을 거래를 했어요. 신사동의 급매는 저희가 그냥 다 거래했습니다. 근데 물론 신사동만 한 건 아니고 저희가 다른 동네 것들도 많이 했는데, 이제 신사동이 가깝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가 빌딩 진영쌤에서 신사동을 그동안 value up을 많이 못했었어요. 그 이유가 신사동은 진짜 비쌉니다. 신사동 청담동은 강남의 시세를 이끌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급한 집들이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 겨울을 겪으면서 정말 이 급한 집들을 저희가 다 소화를 해내서 요즘 저희 직원들이 일하기 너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1억 3, 4천 나오면은 물건으로 제가 안 보고 있어요. 요새 일하기 힘들죠?
네.
<laughs> 네, 맞아요.
매도인 이제 만나도 시세 대비 저희가 저렴하게 계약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격 조정이 좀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게, 그렇게 우리가 이제 이 시세보다 조금 한 1,000만 원, 2천만 원 매입을 해야지만이 그 매매가도 크니까 이제 이자도 크잖아요. 이자도 크고 그 다음에 이제 공사비도 그렇고, 그러니까 모든 비용들이 다 크다 보니까 나중에 재매가 갈 때를 생각을 해보면은 타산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시세보다는 싸야, 그러니까 value up 하는 거에 있어서 꼭 이제 이렇게 급매를 잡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다른 건물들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다른 건물들도 충분히 이제 신사동이기 때문에 값이 비싼 건 인정을 합니다. 시세라는 게 있으니까 인정을 하지만 특히나 이번 겨울에는 저희 신사동 거래를 많이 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여기서 그러면은 매도자분들이 안 좋게 보실게요. 그럼 빌딩 진영쌤은 싸게만 깎느냐, 싼 물건만 거래를 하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 사실 강남에 계신 분들 중에 매도자분들 입장에서 곧 좋은 시기가 오면은 뭐 금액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사실 꼭 팔아야 되지 않으실 분들은 기다리셔도 되시고, 꼭 팔아야 될 이유가 있으신 분들은 또 저희가 매도 매수 잘 협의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근데 여기 보니까 좋네요. 조용하니. 그리고 여기 주변에 건물들도 많이 거래가 됐잖아요. 근처에 있는 게 저기 연예인 건물 아닙니까?
이종석 씨 건물이었다가 그 배우 이종석 씨, 네.
아, 이종석 씨. 와, 대박.
아이유 남자친구.
오!
한번 사셨다가 한번 팔렸습니다.
아, 사셨다가 이제 매각까지 한 거예요?
네네. 매각했는데 또 다음 분이 또 매각했습니다.
지금 리모델링 한번 하셔가지고 지금 임대를 맞추고 있는 중이죠.
아, 이쪽 주변에 저희가 진행한 것 중에 디벨롭 완성된 게 좀 있으면 이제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뭐 저희가 워낙 잘 알고 있는 곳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좋은 가격에 잘 샀다. 남들이 지금 되게 무서워서 못 사는 시기잖아요. 그렇죠? 무서워서 못 사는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이분들 아직 잔금하려면 멀었거든요. 네.
8월달 잔금입니다.
그때쯤이면은 이제 금리가 조금 내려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원래 예상했던 금리보다 이자도 더 적게 나올 거고, 그러면 이제 사업하는 데 있어서 예비비도 생겨서 더욱 좋겠죠.
8월까지 저희가 이제 명도를 하고 멸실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잔금하고 바로 철거 예정이고요. 이 건물의 실투자 현금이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총 실투자 현금은 36억 원 정도입니다.
와, 대박 사건.
네, 36억 원으로 신사동에 65평에 신축을 계획했습니다.
36억 신축하고, 네, 이자도 다 내고 세금 다 내고 대박이다.
여기에는 이제 철거 비용, 그리고 감리 비용, 설계 비용 모든 비용이 포함된 금액이고,
네. 다 완성되면 우리 얼마 exit 할 예정입니까?
다 완성되면 저희가 평당 2억 1천만 원대로 잡았어요.
2억 천.
저희가 완성되면 매매가 한 139억 정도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139억. 그리고 2억 초반대 다 짓고 나면 이제 26년 이제 말쯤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얼마 전에 저희 사주 봤을 때 25년부터 뭐 이게 대박 난다는데 뭐 25년 말에 어떻게 되는지 또 한번 보도록 하시죠.
저희가 지금 최근에 거래를 했고 저희가 한참 설계 중이니까 설계된 내용도 한번 유튜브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바로 뒤에 되게 맛있어 보이는 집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양 옆에 둘러보시면 이거 주택가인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다 근생 건물이에요. 이 앞에도 1층은 상가고 위에도 쭉 근생 건물이고 이 옆쪽으로도 양 옆이 다 근생 건물입니다.
자, 어쨌든 그러면은 이렇게 첫 번째 현장을 소개를 해드렸고 다음 현장으로 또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두 번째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신사동 556의 7번지고 여기도 지금 현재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63평, 저희 매매가는 75억 원에 거래를 했습니다.
네.
평당 1억 1,800만 원.
1억 1,800만 원이요?
네. 놀랍지 않나? 이 주변 거래 사례가 작년 기준으로 해도 한 1억 한 8천만 원대, 그리고 2억 원대도 저쪽 대로변에는 거래가 됐고, 사실 이 이면이라 감안해도 이 주변으로는 한 평당 1억 4천, 5천 정도 시세입니다.
네. 참고로 이 물건 이제 저희가 매매 거래를 하면서 이제 매도 측 담당자가 저희 유태민 팀장이었습니다.
네.
어떻게 이렇게 이런 물건 또 가져올 수 있었어요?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매도인분께서 저희 회사를 좋게 봐주고 계셔서 아무래도 협의가 되는 과정에 있어서 제가 좀 혜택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게 매도자분께서 저희 구독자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이제 사실 저희가 이렇게 딱딱딱 보여드리지만 물건을 이렇게 거래하기까지 다른 부동산들이랑 이렇게 비딩이 굉장히 많이 붙잖아요.
네.
비딩이 붙고 이제 매도자 입장에서 아무래도 한 푼이라도 더 주는 곳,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곳, 좀 믿을 만한 곳.
네. 네.
그래서 매도자분들 되게 신중한 게 매매 계약을 했는데 명도가 안 되면 어떡해.
네.
그리고 막상 이제 잔금 전에 용도 변경 해주기로 했는데 세금이 갑자기 폭탄되면 어떡해.
또 잔금을 안 하면 어떡해?
그치, 잔금 다 해줬는데 잔금 안 하면 어떡해. 왜냐면 이런 건물을 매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런 오래된 노후 건물 같은 경우 몇십 년 동안 갖고 계셨던 분들이 주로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겁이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저희 팀장들이 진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세세하게, 왜냐면 저희가 이런 거 한두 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희가 참 여기를 현장을 제가 괜찮게 본 게 뭐였냐면은, 보통 저는 이렇게 현장 사이트가 있으면은 골목을 그 주변 골목 한 두세 군데를 다 돌아봐요. 돌아보는데 공사 현장이 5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여기 뒤에 보이시는 여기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그 바로 옆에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뒤편으로도 공사를 하고 있고, 저쪽으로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저 밖으로 나가도 또 하고 있고. 아, 그리고 재밌었던 게 여기 이렇게 코너 돌아갖고 바로 한 세 번째 옆에 건물인가? 슈퍼주니어 이특시 건물이더라고요.
네. 거기도 통임대로 지금 들어와 있죠.
맞아요. 그 통임대가 또 그 영어 유치원 같은 게 또 들어와 있더라고요. 이 동네 이렇게 주택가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영어 유치원이 들어올까? 됩니다. 신사동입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게 뭐 이렇게 빨간 벽돌에 되게 허름해 보일지언정 여기가 지금 땅 한 평에 지금 1억 3천 4천 하는 곳입니다. 네.
그래서 이 현장 가셔서 보실 때 이런 신축 건물이 보인다, 신축하고 있는 공사 현장들이 있다라는 걸 보시면은 아, 이쪽에 수요가 좀 있는 곳이구나, 아, 거래가 되고 있는 지역이구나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오래된 노후 건물을 잔금이 끝나고 나면은 멸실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짜리 아주 멋진 타워 건물을 또 여기다가 이제 건축을 할 예정입니다.
대표님, 그러면 이거 시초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매입했는데 네, 실투자금은 한 어느 정도 들었을까요?
그죠. 신축을 계획했고 실투자연금 35억 정도 듭니다. 네, 35억.
이야, 35억.
네, 방금 전이랑 비슷하죠.
야, 형.
네, 네.
네, 이제 35억으로 우리 신사동에 신축 건물 주인이 대단히 대단합니다. 이것도 공투하신 거 아닙니까?
네, 이것도 공동 투자를 하셨고 저희 exit 가격은 평당 2억 1천만 원대로 133억 5천만 원에 매각할 계획입니다.
네. 네. 이게 지금 이게 저희가 이렇게 빨간 벽돌 보여드리니까 지금 좀 얘네 뭐 1억 2천, 3천 해갖고 막 2억 1천에 판다 막 이렇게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정상 건물들은 지금 다 지금 막 1억 8천, 9천, 2억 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실제로요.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거의 1억 3천, 뭐 85억 이 정도의 좀 금액이 나와 있었어요. 다른 뭐 부동산에서 더 받아주겠다고 계속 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제가 한번 미팅 끝나고 한 달 뒤에 거래를 한 건데, 네, 한 달 동안 사실 그 금액에 거래가 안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희 구독자시다 보니 저희를 신뢰하니까 연락을 주셔서 또 잘 거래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장이 안 좋다 보니까 매수하시는 분들이 얼마 없어요. 그리고 되게 철저하세요. 그리고 옛날이랑 다르게 정보가 너무 많다 보니까 많이들 학습들을 하셔가지고 네, 이렇게 호가는 잘 안 받아주는 시장이잖아요, 요즘은. 물론 다시 이제 좀 금리가 떨어져서 매도자 우위 시장이 오면 또 상황이 또 바뀌겠죠. 근데 지금 현재 시장은 아니다. 네, 뭐 요걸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매수하시는 분들도 지금 시점에서 아, 급매이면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 위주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네. 좋습니다. 여기도 저희가 잘 지어서 한번 멋지게 한번 좀 신축을 한번 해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다음 현장으로 또 가볼까요? 다음 현장은 네, 걸어갖고 바로 근처여갖고 걸어서 1분도 안 걸립니다.
바로 근처입니다.
보는 동안에 보면 지금 공사 현장 엄청 많잖아요, 지금.
여기가 평당 2억에 거래됐습니다.
맞아요. 이렇게 또 저희는 세 번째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한 곳 중에 이제 가장 마지막에 이제 한 곳인데요.
이 건물입니다.
저희가 매매가 57억에 진행했습니다. 매매가 57억. 평당 가격으로 따지면 1억 1,800만 원. 대지가 48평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실투자 금액이 26억이 들어갑니다.
실투자연금이 너무 아름다워요. 26억 원으로 이 신사동에 신축을 할 수 있다는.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거는 공동투자가 아니고 또 혼자 하시는 투자였었어요. 그래서 이거 보자마자 너무 마음에 든다고. 왜냐면 여기 코너 이렇게 돌자마자 바로 제가 이제 했던 이제 사례가 있거든요. 디벨롭 했던 사례가 있고, exit가 된 사례가 있고, 그리고 주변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들 현장들을 이렇게 예정이다 말씀을 드렸더니 뭐 볼 것도 없다, 그냥 하겠다, 네, 하셔가지고 뭐 물론 꼼꼼하게 다 확인을 하셨죠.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현재 뭐 용도 변경할 게 없어요. 지금 현재 그냥 사무소로 돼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명도만 진행하고 잔금을 하고요. 그 다음에 잔금 끝나고 나면은 여기가 또 3개 층짜리 이제 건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의 받을 거 없이 바로 그냥 해체 공사 시작해서 바로 이제 끝나고 나면은 도서 받고 그다음에 신축을 할 예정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으로 이제 구성할 예정이고, 아 진짜 1억 1,800 이런 것도 좀 찾아주시면 안 될까요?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네.
아 진짜 어떤 것 같아요? 이 거래 사례 진짜.
너무 잘 샀습니다. 이 앞쪽으로 거래되는 게 뭐 1억 7천, 뭐 1억 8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여기서
그리고 또 62억 정도에 원래 나와 있던 걸로 알았는데 저희 빌딩 진영쌤이 또 깎았죠.
근데 저희가 억지로 절대 깎은 거 아닙니다. 예, 이제 오해하지 마시고 이제 오랫동안 이제 매각하시려고 고민하시다가 어떻게 뭐 잘 맞았어요. 근데 다 하나같이 진짜 그 매각된 건물들 사연을 보면은 다 그냥 저희를 부동산 중개업소라고 생각 안 하시고 구독자의 입장에서 또 이렇게들 많이 바라봐 주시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수월하게 또 잘 된 것 같아요. 하면서 단 한 번 언성 올라간 적 없습니다.
매도인 분이 그 전에 그 빌딩 진영쌤 와보신 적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를 만나고 가셨어요. 네. 저를 만나고 가시면서 아 이거 얼마 정도 팔면 되겠냐 그래서 아니 그냥 지금 팔지 마셔라, 나중에 파셔라, 네, 그랬었죠.
꼭 달라고 하시면서 네, 또 팬이셨던 것 같더라고요.
아. 매수자분들도 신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매도자분들 역시 되게 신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저희 계약 전에는 회사에 방문하셔가지고 저희를 보고 또 결정을 하시고 계십니다. 여기서 또 궁금한 게 또 48평인데 거기 어떻게 신축을 하겠느냐라도 많이 궁금하실 건데 저희 역삼동 681에 31 저희 KS가 50평이었습니다.
그럴 수 있죠.
근데 그게 또 저희가 1.5m 후퇴해서 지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규모는 저희 KS21과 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50평이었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여기가 생각보다 전면도 48평인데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지금 뭐 높이가 낮아서 그렇지 이거 높게만 지면은 아주 뭐 예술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신축을 계획으로 진행을 했는데 연면적은 131평이에요.
좋습니다.
네.
지하 포함이죠?
지하 포함해서 연면적 131평이고 저희가 신축이 다 완료되고 준공 후에 임대차 예상 금액은 보증금 2억 원에 월 임대료 2,400만 원으로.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매각은 얼마에?
매각은 99억에 매각할 계획입니다.
네. 와,
평당 2억 600만 원.
2억 600만 원.
여기서 좀 메리트가 있는 게 사실 100억 미만대는 그래도 거래가 활발하거든요.
활발하죠.
100억대의 신사동의 이런 신축 건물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각 금액이 너무 아름답네. 99억. 네, 99콘. 100억도 안 되게 99억에 임대 그렇게 잘 세팅하고 새 건물에. 아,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저희도 이 현장이 어떻게 또 신축 설계를 하고 또 앞으로의 과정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좀 약간 골목 같기도 하고 메인 도로에서 좀 접근성이 좋나요?
선생님 이거 잘 모르시네요. 따라오세요. 지금 이거 큰일 날 소리를 하고 계시네요. 이거 지금 57억이라고요. 다 따지고 하는 거예요. 보시면 요 바로 앞에 있죠. 여기가 지금 메인입니다. 그리고 저희 현장 강의 때 늘 오는 그 길이고, 저 신사가백이 저 자리가 이제 1억 8천에 팔렸습니다. 아, 선생님 여기 진짜 좋은 데예요. 바로 앞에 저 공원에서 우리 늘 항상 현장 강의 때
여기가 이제 그 압구정역 인근, 뭐 신구초등학교 인근인데 이제 나로스길에서부터 압구정까지 되게 가지가지로 길이 좀 근생이 많이 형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많이 이쪽으로 유동인구가 많은 그런 위치입니다.
보세요. 지금 여기 어딘지 아시죠? 우리 현장 강의 때 늘 나오는 바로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에서 이렇게 딱 꺾었는데 거기가 1억 1,800에 저희가 거래했다니, 이건 지금 엄청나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지금 이런 물건 찾기가 힘듭니다. 저희는 이렇게 좀 이쪽 블럭에 저희가 세 개 거래한 거를 이제 보여드렸고, 압구정역 뒤쪽에 있는 건물을 소개해드리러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네 번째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지하철이 느껴집니다. 지금 바닥에서. 예, 3호선이 지나가고 있는 압구정역 앞에 이제 왔고요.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이 대로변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최고의 그 성형외과가 밀집되어 있는 성형외과의 거리입니다. 여기는 대로변도 성형외과, 이면도 성형외과, 그냥 죄다 성형외과입니다. 이 성형외과는 이제 외국에서 오셔가지고 진짜 한번 오시면 여기서 성형하고 그냥 바로 돌아가시는 게 아니고 한 달, 두 달 동안 여기서 회복할 때까지 있다가 돌아가시더라고요.
여기 주변에서 그래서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붕대 감으신 분들 많이 보여요.
붕대 감고 계시는 맞아요. 붕대 좀 감고 오세요. <laughs> 아까 1, 2, 3번 같은 경우는 보이시는 이쪽 뒤쪽으로 있는 쪽을 이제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었고, 이번 마지막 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흔히들 여기 압구정 CGV 라인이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그쪽에 있는 건물을 저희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여기가 얼마나 재밌냐면은 대로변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건물입니다. 대로변을 또 한번 보여드리려고 또 이렇게 와봤습니다. 대로변에서 들어가면 바로 있다. 아, 근데 진짜 이것도 여기 잘 안 나오잖아요, 물건이.
네.
예, 여기 진짜 안 나와. 여기 계신 분들은 급하지 않으신 분들이 더 많아요. 참고로 저희 이거 한 것도 대출이 많아서 이렇게 막 매각하시거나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대출도 없으세요.
이제 약간 연세가 있으셔가지고 이제 정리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네, 맞습니다.
여기서 좀 포인트 보시면은 이렇게 골목골목에도 지금 정형외과 있고 저 이면에 통으로 이렇게 정형외과가 들어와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 진짜 봐보세요. 와.
그래서 아무래도 역과의 접근성 그리고 병원 인근이다 보니까 이렇게 병원이 들어올 수 있었던 것 같고, 저쪽 안쪽에도 보면은 정말 제가 옛날에 기억났던 게 이쪽에 정말 사무실 임대 많이 보여드리러 왔었던 기억이 나는데 사무실 수요도 굉장히 많은 곳, 네, 그런 곳입니다.
네, 그리고 저쪽에도 보면은 여기 사도거든요. 저기도 자료형 토지인데도 불구하고 저기 사옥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이 CGV 블럭 이 라인에 정말 먹자 라인 정말 많죠.
그리고 이 동네는 특징이 또 오마카세가 많아요.
고급스러운 거, 좀 저쪽보단 조금 더 고급 버전.
너무 좋은 곳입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다 왔습니다.
네, 저희가 위치한 곳은 신사동 591-10번지입니다.
네, 여기 얼마 했어요?
저희가 매매가 115억 원이요.
야, 115억 원. 여기가 땅이 작지가 않습니다. 네.
네, 대지가 92.
23평이고 뭐 평당가로 보시면은 평당 1억 2,460만 원대입니다.
와, 대박이다. 이 동네 진짜 1억 4천 5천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 동네는 진짜 물건 잘 안 나와요. 여기가 선호하는 게 조용한데 고급스러운 음식점 많고 고급 주택도 되게 많아요. 여기에 보면은.
앞에 위례신사선 교통 호재도 있어가지고.
맞아요. 저희가 꼭 지금 당장 그걸 바라보지는 않지만 이왕이면 강남에는 여기 없는 데가 없잖아요. 다 있잖아요. 근데 이왕이면 하나 더 생기면 좋더라. 만약에 위례신사선이 이제 개통이 되면은 진짜 그 송파 그리고 위례 쪽 오기가 너무 또 좋잖아요. 안 그래도 좋은데 얼마나 더 좋아지려고.
그래서 저희가 신축 계획은 연면적 302평을 기준으로 신축 공사 비용은 한 35억 원대, 설계 비용, 감리 비용, 이런 철거 비용까지 기타 비용을 3억 5천만 원 정도로 여유롭게 잡았어요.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까지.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매매 금액에서 80% 대출받고 신축 공사비 70% 대출받아서 뭐 취등록세 각종 비용까지 해서 실투자 현금이 53억 원 정도입니다.
야, 53억 꽤 큰데 이거 그러면은 공투하셨잖아요. 몇 분이서 하셨?
네 분이 공투하셨어요.
네 분이서 공투.
그래서 이 건물의 좀 포인트를 보시면은 10억 원대로 네 분이 공동 투자를 하셨다.
네. 시장이 불안정하잖아요. 왜냐면은 누군가는 야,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뭐 금리가 더 올라가면 어떡하지? 다들 이제 불안해 하시는데 거의 이거 이렇게 매수하신 분들은 보면은 자기만의 기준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냥 막 혹해서 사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어요. 정말 자기만의 그 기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이 범주 안에 들어오면은 고민 없이 그냥 바로 하시더라고요. 오히려 되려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너네 신사동 가더니 신사동만 보여주냐? 뭐 이럴 수도 있는데 다른 동네도 많이 했습니다. 우리 태민 팀장이 다른 데 거 굉장히 많이 했어요. 예, 큰 프로젝트도 많이 했고, 네, 그래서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명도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고 잔금을 좀 빨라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도 빠르게 보여드릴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재밌는 게 저희가 이게 보통 이제 건물이 멸실이 되고서 그 다음에 이제 지반 조사를 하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잔금하고서 이제 부시고서 지반 조사를 하면 늦어요. 그래서 잔금 전에 여기 주차장 보이시죠? 이 주차장에다가 지반 조사 기계가 들어가서 뚫기로 했습니다. 그렇게만 되면은 3개월 정도를 이제 또 세이브할 수가 있거든요. 주인분께서 동의를 다행히 해주셨고 너무너무 좋으셔요. 여기 주인분 진짜 좋으세요.
다행히 네. 네, 너무 좋으시고 용도 변경 협조해 주시고 용도 변경하고 모든 임차인 명도 후에 협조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네. 전문 팀장이 봤을 때는 이 거래 사례 어떤 것 같습니까?
일단은 압구정역 인근에 이렇게 또 조건이 다 되는 매물이 정말 많이 없는데, 게다가 이 주변 지금 대비 완전 저렴하게 너무 잘 사신 것 같고, 또 주변이 병원도 많고 또 학원도 많고 사무실도 많아서 또 임차를 나중에 넣는 것도 굉장히 수월하게 넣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엑싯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당연히 가능한 겁니다.
그쵸, 그쵸.
네, 하기 전에 제가 10번 돌려봅니다. 정문 팀장한테 연락하면 이런 물건 찾아주십니까?
그럼요.
아, 예, 좋습니다.
이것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신축 완료하고 예상 임대료는 303평에 보증금 5억 원에 월 임대료 5,100만 원으로 네, 계획을 했고 이게 NI가 16만 원대예요.
아, 충분히 가능해요. 네. 맞아요.
네, 신사동의 평당 NI 16만 원은 정말 저렴한 거거든요.
네. 아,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보수적으로 잡았고 저희가 매각할 계획은 평당 2억 2천만 원대로 매매가 206억 5천만 원에 매각할 계획입니다.
아, 너무 좋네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신사동 네 곳을 돌아보면서 이제 최근에 했던 저희 거래 사례를 한번 훑어봤는데요. 다시 와서 보니까 진짜 할 때도 되게 긴장감이 많았었는데 한 2주 정도 지나고 나서 이제 와서 보니까 정말 잘했다. 이런 거 또 안 나오나? <laughs> 네, 요즘 저희 그런 마음으로 요즘 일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요즘 뭐 이렇게 뭐 사는 것도 힘들고 파는 것도 힘든 이 시장에서 저희 빌딩 진영쌤 매수자며 매도자며 두 분 간의 이익을 위해서 가운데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계획을 어떻게 하냐 진짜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 계획이라는 게 저희가 뭐 미래를 예상해서가 아니라 주변에 와서 실제 보시고 신축 건물이 얼마에 매각되는지 지금 현재 시점으로 저희가 계획을 잡는 겁니다.
저희의 재매각가 기준이나 뭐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 기준입니다. 뭐 저희가 25년, 6년 기준이 아니고 현재 기준입니다. 저희는 점쟁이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저희가 뭐 예측을 합니까? 돗자리 깔아야죠, 그럼 저희가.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신사동 사례를 저희 직원들하고 나와서 봤는데요. 또 나와서 너무 고맙고 또 이렇게 이런 좋은 물건을 앞으로도 더 많이 찾아주기를 바라면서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